오늘 어떻게 보면 중간에 들어가서 조금 준비가 덜 됐던 부분도 있었는데 이번 시즌을 들어오면서 저는 저희 팀이 워낙 전력이 약하니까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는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. 그래서 1패 골 차이가 많이 날 때 솔직히 조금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, 제가. 그리고 <laughs> 한라하고 하니까 역시 많이 힘들었고요. 네, 저희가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너무너무 뛰고 싶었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고 그냥 좋았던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경기 결과를 떠나서 이제 제가 준비했던 거 감독님이 그냥 편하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 그냥 저도 들어가서 스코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제 상태도 확인하고 오래간만에 이제 게임 뛰니까 게임 감도 어떻게 보면 좀 체크를 하고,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저희 팀이 객관적인 전력이 약한 건 사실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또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진짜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희 팀 모든 선수들 마음 모으고 열심히 해서 이제 찾아오시는 팬들한테 좋은 경기, 감동 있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는 게 일단 저희 팀 올해 목표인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팀이 되길 바라고 저도 거기에 보탬이 되고 싶고요.